안녕하세요, 맨지입니다. 오늘은 여름에 따가운 햇빛에 지지 않는 쨍한 색감의 오렌지 레드 메이크업이에요. 바로 시작해볼게요. 산뜻한 제형의 파우더 프라이머를 사용할게요. 여름철에 사용하기 좋은 가벼운 텍스처로 작은 모공이나 요철이 신경 쓰이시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려요. 얼굴 전체에 고르게 발라줄게요. 오렌지색 corrector를 사용해 다크스팟을 보정해줄게요. 오늘 베이스 메이크업을 아주 matte하게 연출할 거라 건조한 눈 주변은 촉촉한 liquid 제형으로 사용해주었어요. 피부톤보다 반톤 정도 어두운 크림 타입의 컨실러를 사용할게요. 다크서클에 가장 먼저 터치해준 후 브러쉬를 사용해 점점 아래로 끌어내려주면서 볼 쪽의 붉은기를 넓게 커버해주세요. 트러블 흔적도 한 번씩 터치해주세요. 아주 밝은 아이보리 색상의 liquid 컨실러를 사용할게요. 볼 앞부분과 얼굴 중앙 위주로 발라주어서 볼륨감을 연출해줄게요. 물에 적시지 않은 퍼프를 사용해서 얼굴에 불필요한 유분을 정돈하면서 뽀송하게 밀착시켜줄게요. 오늘 베이스 제품은 파운데이션과 컨실러가 섞인 제품을 선택했어요. 살짝 노란빛이 도는 아이보리 색상으로 커버력이 아주 높은 게 특징이에요. 얼굴 전체에 콕콕 찍어 얹어준 후 마찬가지로 물에 적시지 않은 퍼프를 사용해 두드려줍니다. 커버력이 높은 제형이지만 무겁지 않으면서 가볍고 뽀송하게 밀착되는 느낌이에요. 단 건조가 빨라 발림성이 부드럽지는 않아서 자칫 얼룩이 남을 수 있으니 퍼프로 재빠르게 두드려주셔야 해요. 아이 메이크업의 발색과 지속력을 더 높여주기 위해 아이 프라이머를 발라줄게요. 조금 더 완벽한 모공 커버와 극강의 뽀송함을 연출해주는 단계예요. 이 제품은 파우더와 파운데이션이 합쳐진 제형으로 원래는 단독으로 사용해주는 아이템이에요. 요즘 퀵 베이스 메이크업으로 아주 잘 사용하고 있는데 아주 아주 높은 커버력과 matte한 피부 표현을 연출하고 싶을 때 마무리 파우더로 사용하고 있어요. natural한 light brown 색상의 brow gel을 사용할게요. 눈썹 중앙부터 터치해주면서 눈 앞머리로 살살 끌어와 자연스럽게 색상을 채워주세요.
딥한 warm brown 컬러를 사용해서 전체적인 brow 모양을 잡아줄게요. 오늘은 눈썹 앞머리 쪽을 조금 더 도톰하게 그려주어서 자연스럽게 둥근 형태로 그려주었어요. 중간 톤의 브라운 brow 카라를 사용해서 눈썹 결과 색상을 정돈해줄게요. 엷은 회갈색의 shading을 사용할게요. eye hole 바깥쪽부터 코 옆 라인까지 두세 번 덧발라 음영을 더해줍니다. 평소에는 콧대를 일자로 잡아주는데 오늘은 조금 더 샤프하게 연출해주기 위해 콧대 중앙 쪽으로 오면서 점점 좁아지게 음영을 넣어주었어요. 콧볼은 조금 더 wide하게 바깥쪽으로 터치해서 답답하지 않게 연출해주었어요. 피치빛이 살짝 도는 황갈색 matte shadow를 사용할게요. 이전에 넣어놓은 eye hole 음영 안쪽으로 얹어주어서 부드럽게 퍼지도록 blending해주세요. 붉은기가 적은 중간 톤의 matte brown shadow를 사용할게요. 아주 작은 브러쉬를 사용해 under 속눈썹 라인 전체를 따라 발색해주세요. 속눈썹을 살짝 컬링해준 후 블랙 컬러의 젤 라이너를 사용해 속눈썹 사이사이를 채워줍니다. 라인은 빼지 않을게요. 촘촘한 빛 형태의 마스카라를 사용할게요. 속눈썹을 확실히 컬링해준 후 손목에 힘을 빼고 속눈썹 끝까지 살살 끌어올려줍니다.
Underlash도 뭉치는 부분 없이 깔끔하게 덧발라주세요. 마스카라에 남은 여분으로 눈썹 결에 포인트를 줄게요. 눈썹 앞머리부터 중앙까지 결 방향대로 살살 쓸어 올려주면 조금 더 생동감 있는 느낌으로 연출하실 수 있어요. 마치 underlash를 붙인 듯한 느낌을 주어 눈화장에 포인트를 주는 단계예요. 끝이 뾰족한 아이라이너 브러쉬를 사용해서 속눈썹 사이사이에 띄엄띄엄 터치해 아주 짧은 가로 라인을 그려줄게요. 앞에서 사용한 블랙 컬러 젤 라이너를 사용하는데 색상이 너무 진하면 인위적인 느낌이 드니까 손등에 농도 조절을 꼭 해주셔야 해요. 형광빛이 도는 오렌지 레드 컬러 크림 치크를 사용할게요. 퍼프를 사용해 광대 위쪽부터 코끝 라인까지 사선으로 발색해주세요. 볼 안쪽으로 올수록 색상이 옅어지게 연출해주세요. 진한 오렌지빛이 도는 적갈색 블러셔를 사용할게요. 파우더 브러쉬를 사용해서 블러셔의 가장 외곽 쪽에 덧발라 자연스러운 음영을 더해주세요. 노란빛의 오렌지 컬러 립을 전체적으로 발색해줄게요. 쫀쫀한 크림 제형의 립이라 약간 광택감이 있어서 휴지로 살짝 눌러주었어요. 보드라게 마무리되는 토마토 레드 색상을 립 안쪽에 덧발라 그라데이션 해줄게요. 한 번 더 덧발라 진하게 연출해주세요. 덧발랐을 때 살짝 겉도는 제형은 휴지로 눌러주어 밀착시켜줄게요. 입술을 블러 처리한 것처럼 보들보들한 느낌으로 연출해줄게요. 힘이 없는 브러쉬를 사용해서 노세범 파우더를 입술에 톡톡 얹어주세요. 중간 톤의 커피 브라운 liquid shading을 사용할게요. 턱 바깥쪽에 발색해준 후 앞에서 사용했던 퍼프를 사용해 블렌딩해주면 메이크업 완성입니다.